현역 가왕은 이천이십사 년 개최될 한일 트롯 가왕전에 참가하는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여성 현역 트롯 가수 톱칠을 선발하는 행사입니다. 대회의 첫 번째 부분으로 진입하자 경쟁자들은 서로를 평가하기 시작하여 긴장감과 감동으로 가득한 순간들을 만들었습니다. 박혜신은 최고 점수를 기록한 스물여덟 점으로 자가평가 부문에서 선두에 올랐습니다. 김다현은 삼백 초를 선곡했는데 극도의 긴장 속에서 초반부 음조가 약간 흔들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경연이 진행됨에 따라 그녀는 고수답게 감정을 다잡아내어 마침내 스물여섯 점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다음 주 예고편 영상에서 눈물을 흘리며 대기실 복도를 걸어가는 김다현을 선배 가수 린이 달래주는 모습이 등장해 시청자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강혜연, 장혜리, 요요미, 한봄 그리고 조정민은 모두 훌륭한 무대를 펼쳐 음악 우주의 정점을 창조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이 외에도 현역 일 일차라는 타이틀과 자신의 정체를 숨긴 마스크로 호기심을 자아낸 마스크걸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현역가왕에 참가하기 위해 필요한 자격을 갖추기 위해 오늘 새 앨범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몽환적이며 첫 소절부터 사의 찬미를 불러내어 청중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마스크걸의 등장은 신비로움을 더했는데 특히 그녀가 올하트를 얻을 때까지는 가면을 벗지 않겠다고 말했을 때 더욱 흥미로웠습니다. 박성현은 마스크걸의 가면 뒤에 비밀을 알아차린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소문에 따르면 그는 박성현과 유사한 도전과 어려움을 겪었으며 그 둘 사이에 특별한 유대가 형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스크걸의 목소리와 스타일에 대한 추측이 뜨거운 논쟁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걸의 목소리를 듣고 진달래와 김유라의 목소리를 연상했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걸의 목소리를 진달래와 비교해왔습니다. 그러나 나는 과거의 논쟁을 고려할 때 진달래가 무대로 돌아오기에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일부 네티즌들은 하유비가 박성현의 절친한 친구이기 때문에 하유피를 떠올렸습니다. 그런데 하유비의 노래를 들어보면 하유피와 마스크걸의 목소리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스크걸의 정체의 가장 유력한 후보는 아마도 미스트롯에 출연했던 가수 화자일 것입니다. 화자 또는 하나로 알려진 가수 화자는 미스트롯에 참가할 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가창력과 퍼포먼스 스타일은 관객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녀의 몇몇 노래를 듣게 되면 두 가수의 목소리와 무대 퍼포먼스 스타일에서 유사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역가왕에서 마스크걸은 현역가왕에 나오고 싶어서 자격 요건을 갖추기 위해 오늘 앨범을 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는 화자라는 가수가 현역가왕의 첫 녹화 날짜와 일치하는 시월 이십삼일에 화자란 제목의 앨범을 발매했다는 흥미로운 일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스크걸이 바로 가수 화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로서 마스크걸은 아직 자신의 마스크를 벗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거둔다면 그녀의 진정한 정체가 공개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희망적으로 그것은 감동과 흥분으로 가득한 여정이 될 것이며 마스크걸은 불만만의 상징뿐만 아니라 특별한 노래와 재능으로 가득 찬 귀한 스타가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주시하고 어떤 사람이 마스크 뒤에 숨어 있는지 기대해 봅시다.